나도 이십 대 초반 때는 진짜 얼굴에 미쳤었는데 표현을 못하고 그때 소심해가지고 얼굴 잘생긴 사람 있으면 하나도 안 보는 척, 하나도 안 잘생겨 하는 척. 어, 뭐, 뭐야?
캡틴 티모.
남자한테 설레는 포인트가 뭐야? 몰라? <laughs> 뭐 있지? 뭐에 설레 여러분들? 제 방송에 여자분들 많잖아요. 남자한테 뭐에 설레요 여러분? 잘생기면 설렌데. <laughs> 아, 키에 설레. 키. 맞아. 나 키에 설레. 키. 최홍만님한테 설레겠네요. 아니, 손 크기에, 손 크기는 잘 모르겠다. 말빨? 말빨 별로. 키 크기는 설렌다. 또 다른 거 뭐 있지? 아, 목소리 인정. 목소리에 설레. 목소리. 잘생겼는데 성격도 좋을 때. <laughs> 너 진짜 얼굴을 완전 보구나. 몇 살이야 비니? 나도 이십 대 초반 때는 진짜 얼굴에 미쳤었는데 표현을 못하고 그때 소심해가지고 얼굴 잘생긴 사람 있으면 하나도 안 보는 척, 하나도 안 잘생겨 하는 척. 어, 뭐, 뭐야? 이랬었는데 요즘은 그냥 잘생긴 사람 있으면 오, 잘생겼다, 잘생기셨네요, 어이구 그리고 잘생기셨네 이렇게 하는데 옛날에는 비싼 척 알지? 뭐, 뭐야? 에? 저 뭐야? 옷 잘만 입어도 반은 먹고 들어가. 어, 옷 인정. 나는 얼굴보다 옷, 얼굴보다 스타일. 스타일 촌스러운 사람 싫어. 아니 근데 비니비니님, 저 비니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 비니에 설레요 여러분. 맞아요. 공유 사진 중에서도 공유가 비니 쓰고 이렇게 마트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사진이 있거든. 그거 좋아하거든. 약간 비니 패티시 있나봐 내가. 이마를 다 덮는 거 그거 말고 비니를 어떻게 쓴 거 좋아하냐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 머리 이렇게 까진 상태에서 살짝 나와있는 비니 있어. 어쨌든 앞머리 나와있는 비니 말고 앞머리가 이렇게 뻗쳐있는 거 말고 까져있는 상태. 그러려면 이마 선도 예뻐야 되고 머리숱도 많아야 돼. 그냥 공유라고 말해. <laughs>
공유 공유 우리 공유 오파야. 우리 우리 공유 오파야.
내가 지금 웃고 있는 이유가 우리 보검이 보였거든. 보검이. 아 진짜 너무 잘 어울려 비니가.
보검아, 군대에서 힘들지 않아? 군대에서 유튜브 도아 인기 많다고 그러더라. 보검아, 군대에서 내 영상 많이 봐. 보검아. 보검이 화이팅!
아 이렇게 쓰는 거 좋아해. 이렇게 머리를 다 깎은 사람을 원하는 건 아니고 이마가 보이게 쓰는 거 너무 멋있어.
네가 내게 사준
고구마, 나 밭두렁 떨어뜨렸어.
음, 설레는 거 있다. 친구들이랑 다른 사람들한테는 돌같이 대하는데 나한테만 특별하게 대할 때, 누가 봐도 나한테만 특별하게 대할 때, 그때 설레. 또 아니면 남사친 여사친이 존재한다 생각하나요? 어, 존재해. 왜냐면 내가 안 좋아하면 돼. 나랑 친구하는 사람들은 다 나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내가 안 좋아하면 친구 되는 거지 뭐. 어쩔 거야. 음, 친구한테 무뚝뚝한데 누나만 보면 웃고 애교 떨고 그런 거야 하는데, 진짜 레알 티나면서 나한테 일부러 어필하려고 하는 행동들 사람들이 엄청 많아. 근데 만약에 자리를 옮겼어. 근데 물을 따라서 자기도 안 먹고 나한테만 줘. 그러면은 사람들이 말하겠지? 야, 너 뭐야! 이렇게 하면은 뭐가? 이렇게 하면서 뭔가 티나게 하는 거. 이게 내가 웃음을 안 지으려고 해도 웃음이 저절로 지어지는 거잖아. 나 너한테 관심 있다 라고 하는 거, 귀여운 행동. 이게 나한테 물 따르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버리잖아. 웃음이 멈춰지지가 않아. 귀엽기도 하고 웃음이 안 멈춰져. 술자리에서 안주를 안 먹는 도아를 보고 계속 안주를 챙겨주는 그런 상황은 그건 싫은데, 그거랑 물 따르는 거랑 다르다니까. 뭔가 일부러 막 그러는 게 아니라 그 뭔가 있다니까. 그 그런 행동들. 그 많은 사람들한테 대놓고 좋아한다 막 그러는 거 웃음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잖아.
너에게 다.